했고요. 우리 일 점차 승리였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었습니다. 팀 대표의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경기 이겨서 진짜 정말 다행이고요. 일, 일 점 차는 언제나 이렇게 좀 많이 긴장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다행히도 예, 몸 상태가 예, 좋아서 예, 잘 이렇게 맞고 또 운, 운이 좋았어요. 운이 좋아서 예, 마무리 짓고 내려온 거에 예, 의미를 두고 오늘 이긴 거에 의미를 두고 예, 응원 많이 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어, 사랑한다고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 저희가 또 팔 회에 또 센스 있는 견제로 이 루 주자를 잡아냈습니다. 위기 상황이었는데 그때 상황이 어땠는지 짧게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지영이가 견제 사인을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이래가지고 지영이 사인대로 예, 이렇게 견제를 했는데 딱 걸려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분이 좋았다고 하셨는데 우리 경은 선수가 기분이 좋으면 또 삼진을 잡으면 하는 세레머니 다 아세요, 여러- 여러분? 다 아시죠? 예, 근데 우리 프렌드리존에 있는 팬분이 한번 그 세레머니를 한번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좋은 피칭 보여줬으니까 세레머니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어, 괜찮다고 하는데 그러면 세레머니 보여주면 여러분 함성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오케이, 준비해 주시고요. 갑니다. 투수 와인드업 공도전 거고요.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또 내일 경기 준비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경은 선수였습니다. 자, 이어서.